Set up 메카드! 반드시 이겨라, 그리폰! 메카니멀 고! 부탁해, 스피커스! 메카니멀 고!
슈퍼 메카니멀 그리핑크스!
함께 싸우자! 하이드론! 메카니멀 고! 모두를 위해 싸워라, 프린스콩! 메카니멀 고!
화염의 신 하이드론! 숲속의 왕자 프린스콩!
무적의 주먹! 로켓 펀치! 날개로 막아라! 알바트로 실드! 힘을 모아 공격하라! 벌크업! 번쩍이는 불꽃을 뽑아라! 라이트닝 파이어!
Magical
이봐, 너희 지금 뭐 하는 거야?
배틀에 집중해, 류! 하고 있거든? 내 탓으로 돌리지 마! 됐어. 녀석들이 서로 싸우고 있는 사이에 온 땅을 뒤흔들어라! 대지의 분노!
이런 혼란스럽다.
아니, 이럴 수가! 지금이야, 찬! 알겠어! Final ability! 강철 같은 펀치! 아이언 펀치! 갈고리처럼 할퀴어라! 후크 윙!